안녕하세요. 파란 개미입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항상 응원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전자재료 및 에너지 솔루션 기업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배터리, 디스플레이 및 전자재료 등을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세계에서 주요한 배터리 제조업체 중 하나로 꼽히며 친환경 및 지속 가능한 에너지 솔루션에도 주력하고 있습니다. 주요한 삼성 에스디아이의 활동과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리튬이온 배터리 및 다양한 타입의 배터리를 생산하며 스마트폰, 노트북, 전기 자동차 등 다양한 전자제품에 사용됩니다. 전기차 및 에너지 저장 시스템 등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며 기술 개발을 통해 배터리의 성능과 수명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용 소재를 생산하며 스마트폰 및 티비 등 다양한 디바이스에 사용됩니다. 고품질의 디스플레이 화면을 제공하여 시청 경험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에스에스과 같은 친환경적인 에너지 솔루션을 개발하고 생산하여 태양광 발전 시스템 및 전력망 보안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환경 및 사회 책임을 중요시하며 친환경적인 기술과 솔루션을 개발하여 지속 가능한 경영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다양한 국가와 파트너십을 구축하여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전자제품의 핵심 부품인 배터리와 디스플레이 소재, 에너지 솔루션 분야에서 활약하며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친환경적인 솔루션을 개발하여 미래 에너지 시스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의 주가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배터리 관련주답게 최근 큰 상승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배터리라는 테마는 장, 단기적으로 수요가 있기 때문에 전망이 좋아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삼성 에스디아이의 배터리 매출도 우상향하고 있으며 주가가 선 반영되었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점유율을 높여간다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삼성 에스디아이의 종합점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의 전망은 친환경 및 지속 가능한 에너지 시스템의 확대, 배터리 및 에너지 저장 솔루션의 수요 증가, 기술 혁신과 글로벌 시장 동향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형성될 것입니다. 아래는 삼성 에스디아이의 전망에 대해 고려해 볼 수 있는 몇 가지 주요 요소입니다.
전기차 및 에너지 저장 시스템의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환경 문제와 에너지 절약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삼성 에스디아이는 배터리 기술 혁신을 통해 전기차 및 에너지 저장 시스템 분야에서 선두 업체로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친환경 에너지 솔루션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삼성 에스디아이는 태양광 발전과 에너지 저장 시스템 등의 분야에서도 활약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속 가능한 에너지 솔루션을 개발하고 제공함으로써 환경보호 및 지속 가능성에 기여할 것입니다. 에너지 및 배터리 분야에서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이 치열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유지하며 다양한 국가와 파트너십을 구축하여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배터리 기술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으며 삼성 에스디아이도 기술 혁신과 연구 개발을 통해 성능, 안전성, 수명 등을 개선하고 새로운 솔루션을 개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환경 문제와 지속 가능한 경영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도 친환경 에너지 솔루션을 개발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해 지속 가능한 경영을 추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의 전망은 친환경 에너지 및 배터리 솔루션 분야에서의 기술 혁신과 글로벌 시장 확장, 지속 가능한 경영 등 다양한 요인에 크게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변화하는 에너지 시장 동향을 예측하고 조정하며 지속적인 혁신과 경쟁력 유지를 통해 미래 에너지 시스템에 기여하고 성공을 모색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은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를 비롯한 많은 개미 투자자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